네, 안녕하세요. 낀돌입니다. 네, 오늘 또 저기 스우 세 번째 클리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이번 주 스우는 저기 마라벨을 맞추고 첫 스우인데 한번 얼마나 딜량이 올라왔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캠을 좀 이쪽으로 치워놓고 방송을 좀 하도록 할게요. 키 세팅을 좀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, 이번 주는 좀 만족스럽게 이번 주도 그 1페이지, 2페이지는 데카를 안 썼고 3페이지에서 한번 죽었더라고요, 보니까. 그거밖에 없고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도핑 상황은 저기 신성과랑 그리고 풀독 탕탕에다가 뭐 유니온 버프까지 이렇게 가져갔네요. 자, 일단 지켜보도록 합시다. 일단 마라벨을 맞췄더니 저는 일단 결과를 봤는데 확실히 딜량이 좀 오르긴 했어요. 이번 팟에는 은월분이 없었거든요. 은월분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좀 딜이 그래도 너무 만족스럽진 않은데 그래도 오른 게 좀 체감이 돼가지고 네, 만족합니다. 이번 판도. 얼른 8층을 달아야 되는데 이제 줄넘기는 거의 뭐 숙달이 많이 돼가지고 엔간하면 안 죽는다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번 팟은 좀 뭐라 해야 되지? 잡몹 처리가 좀 힘든 직업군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뱀을 까는 거를 좀 최대한 오른쪽에 깔려고 좀 신경을 썼습니다. 이 첫 1페이지 때. 그리고 뭔가 좀 왜 이렇게 요즘 좀 끊김이 중간중간 끊기는 현상이 좀 점점 잦아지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앱플레이어를 좀 바꾸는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방금도 끊긴 거 보셨나요? 약간 중요할 때 끊기면은 좀 불상사가 많아가지고 약간 방금도 끊겼고 무빙을 좀 크게 크게 못 치겠어요. 막 진짜 조금씩 조금씩밖에 못 치겠더라고요. 소극적이 돼, 사람이. 렉이 있어가지고. 이거 진짜 PC 전용 어플, 전용 클라 만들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안 만들어주겠죠? 자, 이렇게 스무스하죠? 방금 뱀 어디다 깔았지? 뱀 어디다 깔았는지 못 봤네요, 1분 때. 왼쪽에 깔았나 보네. 여기서 스턴이 걸렸는데 약간 반응이 늦은 모습이고. 이게 진짜 여러 가지를 신경 쓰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스우라는 보스가 전기줄 위치 신경 써야 되지, 상태 이상 신경 써야 되지. 이번에 뱀 오른쪽에 깔죠. 뱀 오른쪽에 깔았고, 여기 이쯤에서 줄이 갑자기 다시 변하더라고. 아, 여기 아니구나. 자, 여기서 줄을 넘어갔는데 아니네. 초를 좀 기억을 해뒀어야 되는데 자꾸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자꾸 놓치네. 여기서 줄이 갑자기 변해가지고 일단 무적기로 써가지고 탈출하는 모습이죠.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다가 계속 헷갈렸네요. 위치를, 구간을. 뱀을 깔았어야 되는데 방금 거기다가. 어쩔 수 없이 왼쪽에 까네요. 이게 확실히 제가 그 클리어 한 파티 중에 처음으로 은월 직업군이 없이 클리어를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딜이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. 제가 약한 것도 있는데 뭔가 시원시원하게 까이는 부분이 없어진 느낌? 네, 1페이지 깔끔하게 클리어했죠? 1페이지 깔끔하게 클리어했고 2페이지. 이번 주 수우는 진짜 뭔가 좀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릴 게 없네요. 좀 깔끔하게 클리어를 잘한 것 같아가지고. 아, 여기서 유혹 걸리고 좀 아쉽네요. 방금 유혹 걸리고 딱 그 유혹 끝나는 지점에 구체가 좀 와가지고 돌진기로 피한 모습. 딴 거보다 2페이지, 3페이지는 구체가 제일 짜증나는 것 같아요. 구체가 위치가 너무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. 자, 2페이지도 뭐 별탈 없이 끝났죠. 이제 3페이지. 이게 스우에서 은근히 돌진기가 너무 꿀맛이더라고요. 돌진기가 진짜 이런 뭐, 아, 방금 여기 3페이지 죽은 게 여기거든요. 괜히 그 구체 오는데 딜 욕심 부리다가 죽은 모습이죠. 일단은 그 바로 살아나도 된다는 콜이 있어가지고 바로 살아나서 딜을 하는 모습이고, 여기 맞아. 이번 판이 또 보라구체가 유달리 많았어요. 첫 번째 보라구체 메타모포시스 써가지고 좀 피하는 모습이죠.
보라구체 한 번당 DPM이 좀 많이 까이더라고요. 그 분당 딜량 확인해보니까. 보라구체가 이 판에 3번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4번이었나? 3번이었나? 자, 다시 5차 스킬 켜졌고. 여기 그래, 구체 올 때마다 이렇게 돌진기를 한 번씩 써줘야 돼가지고 너무 딜 로스가 큰 것 같아. 여기 기차 떨어지는 거 보이십니까? 일단 무적기로 피한 모습이죠. 기차도 이번에 좀 이상하게 떨어져가지고. 자, 또 보라구체 두 번째. 방금 돌진기로 간당간당하게 피했죠. 돌진기가 진짜 꿀스킬이야 보면. 다시 딜을 하는데 트레인 또 이상한 데 떨어지고. 일단 이때쯤에 좀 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저기 오더를 해주시는 분께서 딜이 약간 좀 간당간당할 수도 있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더 열심히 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이때부터 트레인이 가쪽에 안 떨어지고 계속 가운데 떨어지더라고요. 이번 판은. 보라고체 지금까지 두 번 있었죠. 두 번이었었고 보라고체 세 번째. 보라고체가 몇 초지? 43초 정도 올라간 것 같거든요. 아, 여기서 유혹을 걸려버렸네. 죽을 뻔했네 이것도. 10초 정도 딜 손실이 발생하네요. 이게 보라고체 패턴을 bind로 씹자니 그러면 전기줄 패턴 파괴하기가 힘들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보라구체 패턴도 저기 그 즉발 bind기 있으면은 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힘든가? 이게 밑에 저거 슬로우 장판 깔려있을 때 돌진기가 진짜 좋습니다, 여러분. 한번 지금 발판 떨어졌죠? 두 번 밀격하고 이때 bind가 좀 콜이 엉켜가지고 저도 bind를 썼는데 저기 이미 bind가 걸려있더라고요. 네, 일단 bind 써준 모습이고 전기줄 혹시 모를 전기줄 대비해가지고 제가 오더분 말씀을 잘 못 들었나봐요 이때.
1분 10초 남은 상황. 저 구체 봐. 구체 올 때마다 방금 또 그 블러디 레이븐 무적기 써가지고 구체 씹었거든요. 무적기 한번 쓰고 나니까 또 트레인 또 저렇게 떨어지고. 아주 진짜. 그래서 이번엔 메타모포시스까지 끌어다 쓴 모습이죠. 무적기가 두 개인 게 천만다행이야, 데슬이. 여기서 35초 남았는데 갑자기 좀 피가 확확 까이더라고요. 약간 좀 간당간당한가 싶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또 이번 주도 클리어를 하게 됐습니다. 이번 주 클리어해서 코인은 이번 주는 2개 먹었고, 그래서 지금까지 총 8개를 모았네요. 8개 모았고, 이번 주는 딜량이 저기 이걸 보시면은 네, 이번 주는 7.3층 쳤어요. 7.3층 쳤고 그래프는 이렇게 형성돼 있는데 아까 그 6분 때 그래프 낮은 결 보니까 저기 그게 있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그 3페이지 때 한번 죽었고, 그리고 저기 보라구체까지 겹치면서 좀 데미지가 너무 낮게 나온 상황이고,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문제 없었던 것 같은데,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저는 spec up이 좀 아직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spec up을 어떤 걸 할지도 이번 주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spec up 어떤 걸 할지 좀 고민을 해봤는데, 우선은 제가 2주차에서 3주차 넘어오면서 spec up 한 게 마라벨이랑 또 뭐였지? 마라벨밖에 없나? 마라벨이랑 또 하나, 아 맞아. V 매트릭스 교정, 이렇게 두 개의 spec up을 했거든요. spec up이라 해야 되나 이거는? 메타모에서 실버 두 개. 네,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해가지고 노은월 기준 7.2층을 달성했고, 이제 3주차에서 4주차로 넘어갈 때는 어떤 spec up을 할까 좀 고민하다가, 일단은 저희 길드가 이번에 그 도서관 맞나? 도서관 3렙이 되면서 어제죠, 어제? 어제 제가 그 이거 물마댐 5레벨이 됐거든요. 물마댐 5레벨이 돼가지고 일단은 물마댐 10퍼, 길드 개인 스킬 그리고 V매트릭스에서 지금 이 고양이 스킬을 좀 마스터 해볼 생각이거든요. 마스터까진 모르겠고 고양이 스킬 레벨업 한 50억, 40, 50억치, 50억치 코어 gemstone으로 고양이 스킬 레벨업을 하고, 그리고 캐릭터 레벨업 214. 이렇게 3주차에서 4주차, 다음 주에는 이거 3개 spec up을 해가지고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목표는 8층 격수. 8층은 보스. 일단은 8층 격수를 잡을게요. 네, 일단 목표는 8층 격수로 잡고 이렇게 또 계속 주마다 spec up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